안녕하세요, 곰텍입니다. 오늘 언박싱 할 물건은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입니다. 저는 실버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 전에는 제가 이거 전에 있는 십삼 모델 보여드릴게요. 십삼 모델은 이렇게 <laughs> 십삼 모델은 블루를 샀었어요. 시에라 블루를 샀었는데 새로 나온 색깔을 개인적으로 좋아했었어요. 제가 블루 컬러를 좋아했던 것도 있고 새로 나온 색상이라 구매를 했었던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약간 애플의 근본 색상 스페이스 블랙이랑 실버를 고민하다가 아, 그래도 조금 하얀 게 땡긴다 이번에는 해서 실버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외관은 뭐 그대로예요. 이렇게 배경이 파란색이랑 흰색으로 되어 있는 거랑 실버 약간 빛나는 테두리 이렇게 있고 위쪽에 은색 사과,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그대로죠. 아, 이거 종이네? 원래 약간 테이핑 같은 걸로 돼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종이네요. 언제부터 종이가 됐지? 저번 건가? 이죠. 좋습니다. 뜯었고요. 자, 오, 이렇게 후면으로 들어있네요. 깔끔하죠? 자, 이렇게 전에 십삼의 실버 모델이 약간 누리끼리해 보일 정도로 하얘가지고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직구를 한 제품이어서 보시면 심 카드 넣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깔끔한 모델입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약간 그 국내 수입되는 모델들이 약간 제약이 되는 게 몇 개가 많아서 그냥 기능 온전히 쓰려고 미국에서 저번에 십삼부터 구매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이거 보니까 이번에 이렇게 <laughs> 카메라 섬이 <laughs> 보이시나요? 이게 눈으로 봐도 비교가 될 정도로 사이즈가 많이 차이가 나요. 외형상으로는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없어요. 거의 십삼이랑 유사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다이나믹 아일랜드 요게 바뀌었어요. 개인적으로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말랑말랑한 특유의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일단 켜보죠. 터치는 안 되는구나, 다이나믹 아일랜드. 그럼 뭐, 뭘로 테스트 해볼 수 있을까요? 어, 보시면은 이렇게 다이나믹 아일랜드 타이머가 이렇게 떠요. 되게 깔끔하지 않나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번에. Always on Display. 저는 늦게 받았지만 조금 빨리 받은 사람인데 이제 가서 어 뭐야 아이폰 화면 켜져 있어요? 이러면서 딱 버튼을 누르는데 잠기지가 않고 이렇게 빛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다, <laughs> 십사 이제 Always on Display구나 이러면서 제가 되게 웃었던 기억이 있는데 Always on Display가 약간 이렇게 어두워져 있다가 버튼 누르면 이렇게 밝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는 Always On이라 어두울 때는 그냥 꺼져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얘도 이번에 이천 니트 지원을 하고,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거 덕분에 확실히 햇빛이 센 때여도 잘 화면이 보일 것 같습니다. 한 열두 시 대낮에 밖에서 핸드폰을 써봤는데 확실히 십삼 프로 맥스여도 밝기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근에 쓰다 보니까. 그래서 어, 십사는 조금 더 잘 보이려나 라는 기대감을 안고 있습니다. 뭐 자세한 건 제가 써보면서 나중에 뭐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구성품 똑같고요. C타입의 라이트닝 in, 씨투 라이트닝 단자고, 이건 뭐 또 설명서랑 애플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확실히 이전보다 카툭튀가 좀 심해진 게요. 얘가 좀 더 각도가 높게 올라와요. 지금 보시면은 얘는 손가락이 하나 들어갈락 말락 하는데 얘는 손가락이 되게 여유롭게 하나가 <laughs> 들어가거든요, 지금. 그리고 보시면은 이거를 눌렀을 때 얘보다 얘가 엄청 기우뚱기우뚱 거려가지고 얘는 <laughs> 아주 별로 힘도 안 줘도 와, 이렇게까지 카툭튀가 심할 필요가 있었나 근데? 그러면 한번 카메라 비교를 한번 해보죠. 어, 이게 색감이 아예 다른데 뭐지? 설정을 바꿔놓은 건 없는데 둘 다 설정을 바꾼 건 없거든요. 근데 아예 색감이 약간 이쪽이 더 디테일한 느낌이에요. 하이라이트 부분이 이쪽은 약간 누리끼리하게 나오는데 이쪽은 그래도 하이라이트를 좀 많이 잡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 자세한 거는 제가 따로 사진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인적으로 저는 색감이 이쪽이 더 마음에 드네요. 새로 나온 십사 쪽이. 추가적으로 여기에 제가 이렇게 케이스를 두 개를 사왔는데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요. 이건 정품 케이스고요. 얘는 제가 자주 쓰는 뭐 제로스킨이라는 회사의 케이스입니다. 정품 케이스부터 확인을 한번 해보죠. 유심이 없는 거의 장점, 케이스를 굳이 유심 바꿔 낀다고 뽑을 필요가 없다. <laughs> 이렇게 꽂으면 되거든요. 이제 딱 어, 케이스 꼈다고 이렇게 똥 하고 소리 나면서 이렇게 되게 약간 부드러운 플라스틱 느낌이라 되게 좋네요. 맥세이프 모델은 뒤에 맥세이프 I 느낌의 요 자석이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요 카메라 카툭튀를 보호해주게끔 카툭튀의 위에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버튼도 생각보다 잘 눌리게 잘 설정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 얘도 한번 케이스도 봅시다. 확실히 많이 얇네요. 얘는 많이 얇네요. 무게감도 아예 다르고 많이 얇아요. 이것도 한번 씌워 봅시다. 얘는 조금 버튼이 그냥 온전히 아이폰의 버튼이 노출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있고요. 근데 버튼을 누르는 게 조금 아쉽네요. 얘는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좀 움푹 들어가 있어서 제로스킨 케이스는 그립감은 좋아요. 얇아서 순전히 아이폰만 잡고 있는 느낌이라 그립감은 상당히 좋은데 이 버튼을 누르는 감이 조금 조금 아쉬워요. 이게 아마 막혀 있으면 조금 튀어나와가지고 그립감이 안 좋아지니까 이렇게 깎아놓은 것 같은데 아, 버튼이 너무 아깝네요. 버튼은 애플 정품 케이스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아이폰들이 전체적으로 미국 쪽에서는 가격이 동결이 됐는데 한국은 가격이 그 달러 환율 때문에 올랐어요. 이게 되게 웃기죠? 뭐 일본 쪽도 되게 타격을 크게 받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이번에 가격이 N, 아, 엔화래. 달러가 올라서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는 백칠십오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제일 비싼 가격은 제가 알기로는 이백이십오만 원이었나? 뭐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만요. 국내에 제일 비싼 아이폰 일 테라의 십사 프로 맥스는 이백오십만 원이네요. 가격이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한데 환율 생각해서 직구하지 마세요. 직구하면 더 비싸지더라고요. 저는 빨리 구하려고 직구를 한 건데 이게 출시를 해버려가지고 약간 어 직구하지 말 걸 그랬나? 라는 생각도 잠깐 있는데 그래도 직구한 적이 빨리 와서 조금 한 일주일 정도 더 써보는 거지만 그게 어딘가요? 뭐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하고 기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조만간 애플워치 울트라도 올 거긴 한데 언제 도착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도착을 하면 또 언박싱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언박싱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언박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안녕!